최초의 비행기를 개발한 사람은 마리 큐리, 라이트 형제. 와, 이거는 솔직히 우리 비엔나들도 다 안다.
이거는 모를 수가 없어. 가가백나가 아르메오.
백한! 자, 오늘은 바로 아르마, 너 바보야?
아니지, 천재인데?
너 천재야?
어.
그럼 이 타워 깰 수 있어. 바보는 못 깨는 타워니까.
아, 그럼 오빠는 못 가는 거잖아.
왜? 뭔 소리야? 나 완전, 완전 천재야. 자, 가보자고.
오빠가? 오빠 평균 몇이었어?
나 평균 50이었어.
어.
자, 첫 번째 가볍게 문제 나갑니다. 몽골의 수도는 뉴델리, 울란바토르, 바트로.
어? 몽골의 수도?
그래, 너 이거 뭔지 알아?
아, 당연히 알지. 오빠 몽골이 어디 있는 나라인지는 알아?
야, 그 몽골 거기야. 그 뭐야, 서울 옆에 있는데 그거.
아, 거기? 그 몽골 짜장면집?
그래.
아,
뉴델리 이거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아, 알겠어, 알겠어.
뉴델리로 따라와.
알겠어. 누텔라! 아!
야!
뭐야, 여기 아니잖아, 오빠.
뭐야? 뉴델리가 아니었어?
아, 진짜 오빠 뉴텔라 생각했지?
그거 맛있잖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몽골의 수도는 울란바토르야.
아, 그러네.
우리 비엔나들은 다 알고 있었어.
울란바토르. 아니야, 우리 비엔나들 몰랐어. 솔직하게 댓글로 한번 써보세요.
이거, 그럼 이거 기초 상식이 쑥쑥 커지는 백앤아?
몰랐잖아. 왜 베개나야? 우리가 만들지 않았는데.
아, <laughs> 우리 알려주라.
완전 이거 아름이가 이거 훔칠라 그래요, 제작자님.
저.
바로 빨리 와, 이쪽으로.
오빠 이번에 근데 진짜 맞춰야 돼.
아, 이제 장난 안 칠게. 솔직히 저 울란바토르 저 알아요, 저.
자,
최초의 비행기를 개발한 사람은 마리 큐리, 라이트 형제. 와, 이거는 솔직히 우리 비엔나들도 다 안다.
이거는 모를 수가 없어.
그래, 이거 모를 수가 없어. 정답은 라이트 형제!
그럼 마리키리는 뭐 하는 사람?
마리 큐리?
어.
이분은 그 여성분이야, 여성분.
아.
야, 너 무슨 말이야? 무슨 마라탕이야? 자, 우리나라 8.15 광복은 몇 년도일까?
아, 이거 너무 쉽다.
와, 그래, 며칠 전에 광복절이었잖아.
맞네, 맞네.
답은?
1945년!
오, 자, 이거 한번 들어본다. 이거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3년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내가 이거 외웠어, 외웠어.
그래? 자, 들어본다.
어.
아, 맞았어. 뭐야?
그래, 뒤에가 5니까 여기도 5야. 이렇게 외우면 쉽다고.
그런 거야?
어.
그거 아세요? 제작자는 상식억입니다. 뒤를 봐보세요.
어? 뒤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빠 화이팅.
구글의 창립자 뭐야? 우리 유튜버인데 구글의 창립자를 모르겠어요?
나 알지.
뭔데?
만났어.
만났다고?
어.
구글의 창립자 이미 구글 팔아먹은 지 오래예요.
<laughs> 아, 뭔 소리야? 진짜야?
진짜야.
어? 그래도 우리 사장님인데 알지.
어디야? 자,
상식아! 케빈 시스트롬! 구글! 저 오빠!
구글은 공동 창업자입니다.
뭐야, 오빠 알고 있었어?
나는 알고 있었지. 아름아, 너 유튜브 하면서 이걸 모르면 어떡해.
아니 잠깐만, 이거 근데 상식 맞아? 저거? 좀.
상식. 야, 요즘 유튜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다 상식이야. 우리 비엔나들 다 알고 있었어.
아, 그런 거야? 이거 상식 이거 어렵네 이거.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해는 몇 년도일까요?
88년도 아니야.
88년도?
어.
뭔 소리야 88년도는! 그 서울 올림픽이고.
그래, 오빠 그거 지원도 했었다며.
그래, 나 지원했었어. 맞아. 2018년도!
우와!
하지만 알바조차 하지 못했지.
맞아.
네. 와, 근데 나 진짜 똑똑한 듯?
응. 그러게 오빠 꽤 똑똑한데?
여러분 미안해. 나 똑똑해 좀. 아, 진짜.
아, 진짜 오빠가 영어는 못하는데
영어도 잘해 나. ABCD 이런 거 얼마나 잘해.
꽤 똑똑하네.
자, 빨리 가보자고. 나 다 맞춰줄 수 있으니까.
응. 자.
야구공의 실밥은 몇 개일까?
아, 이거 진짜 완전 상식이잖아, 오빠.
너 뭔데 몇 갠데?
야구공?
오.
100개는 넘었어.
야, 둘 다 100개가 넘어. 이거 답이.
아, 솔직히 157개 너무 많지 않아?
157개?
어.
아, 그런 거 같기도 해.
무슨 얼마나 다쳤길래 실밥이 157개나 돼.
뭘 다쳐! 원래 야구 그렇게 생겼다고.
아!
야, 이거 틀리고 가! 자, 그러면은 이거는 108개야.
맞아, 오빠?
맞아. 잘 봐.
어.
108개!
우와, 진짜 오빠 어떻게 알았어?
정답! 솔직히 비엔나들 이거 몰랐던 사람 엄청 많지? 몰랐으면 좋아요 눌러야 돼 이거.
와, 맞아.
내가 알려줬잖아. 세계 무역기구를 줄여서 말하면 세무기잖아. 세무기!
<laughs>
이거 세무기가 없어 왜?
뭔 소리야, 오빠.
세무기잖아. 세계 무역기구 세무기. WHO, WTO. 너 뭐 이거 뭐게? 이거 알아야지.
여기에서 세 개는 영어로 월드야.
오.
그러니까 W지.
오.
<laughs>
그럼 무역은 뭐야?
무역이 영어로 뭐야?
아, 이럴 수가!
<laughs>
그럼 기구.
기구?
응.
기구는 O자로 시작해.
O자로 시작하다가 둘 다 오니까 그럼 H, T 뭐야?
어, 둘. <laughs> 자, 무역이니까 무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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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역, 후역.
어.
오, 후역!
어.
WHO야.
오, 그렇다고?
이야! 아니야.
아, 무역기구 WTO였습니다.
오빠 알고 있었어?
나도 몰랐어. 아름아, 너 고맙다. 나 먼저 갈게.
아, 나 몇 번을 죽는 거야?
아름이 바보왕 등급.
아니야, 나 바보 아니야.
자, 아름이는 바보왕이었습니다. 간다.
아이, 큰일 났네, 이거. 비엔나들이 나 진짜 바본 줄 알겠네. 비엔나들, 저 바보 아니에요. 저 진짜 똑똑해요.
아이고, 아름아, 그냥 바보해. 자자자, 간다. 자, 그 다음 아름이 올라오려면 한참 멀었네. 아, 빨리 오세요.
어.
와,
상식 아름이 등장.
상식 아름?
응.
상식을 그냥 아름이 그냥 방패 등장이야.
나 상름이요 이제.
상름이?
어.
오, 좋아. 상름이의 상식 퀴즈 어떤지 한번 볼까?
오케이.
잠깐만 이거. 야, 잠깐만 제작진님, 상식인데 왜 이렇게 다 어려워요?
뭐야? 맞아요. 어휴 정말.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빨리 떠, 빨리 떠.
이거는 타워 상식이요.
타워 상식 좋아.
응.
자, 담배 성분 중 중독을 유발하는 성분은?
아, 이거 당연히 알지. 이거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귀에 닳도록 들었어.
너 초등학교 때부터 담배 폈다고?
아, 뭔 소리야, 오빠.
아름아?
우리 비엔나는 진짜인 줄 알아.
그래? 우리는 담배를 펴본 적이 없잖아, 아름아.
어, 맞아. 담배, 이거는 니코틴이야, 니코틴.
오, 뭐지? 뭐야? 자, 들어가봐 그럼 아름아.
자, 니코틴!
아름방패. 오! 자, 두 번째, 동화 어린 왕자는 세계대전 때 만들어졌다? 오, 힌트 대부분의 사람들이 틀린 문제라고? 어린 왕자가 누가 만들었어? 작가. 아이 뭐 작가야.
<laughs>
생텍쥐페리가 만들었잖아. 생텍쥐페리가.
우와!
그러면은 생텍쥐페리는 언제 사람이냐?
어, 어.
그걸 모르겠어.
우리가 그 사람이 몇 년도 사람인지까지 알아야 돼? 오빠 나 몇 년도 사람인지 알아?
너 모르지?
어.
너 2024년 사람이잖아 지금.
아. 와! 아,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자, 그러면은 X야 O야 빨리 맞춰줘. 빨리 비엔나들 어디라고. 왜 뭐? 어? 어?
X X
X라는데?
X라고?
어, X래. 우리 비엔나들이 알려줬으니까 그냥 X로 가자.
X 맞아?
X! 오!
와!
뭐야, 우리 비엔나들 진짜 맞았어.
진짜?
오!
우와, 대박이다. 우리 비엔나 짱 똑똑한데?
오, 대박인데? 좋았어.
와.
가보자고.
오.
자, 이쪽입니다.
아, X구나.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언제 만들어졌어?
이음이라는 거지.
아.
뭐야, 저거 진짜 바보네 저거.
<laughs>
발음이에 발음이.
무슨 발음이야.
바보름이 진짜.
오빠 같이 가. 점프맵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저 마지막. 저거 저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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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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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름이 떨어졌다.
오빠, 나랑 거기에서 시합이다.
오, 이거 시합이고 뭐고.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오. 뭔 한판 승부야? 이거 빨리 저쪽으로 가주세요.
어?
잠시만요. 이거 빨리 가주세요. 빨리.
점프 상식인가 봐, 오빠 거긴.
오, 잠깐만, 이거 아름아 이거 어떡해? 빨리 저쪽으로 돌려줘.
알겠어. 거길 어떻게?
올라와 빨리.
야차! 와!
오, 잠깐, 잠깐만, 나 이거 어떡해 이거?
오빠 기울어, 기울어! 오빠 이거 상식이야.
상식이라고? 뭔 상식이?
무거운 곳이 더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
아름아, 이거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어.
빨리 이거 점프해, 점프. 쿵떡쿵떡해.
쿵덩쿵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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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덩쿵덩. 이게 왜 안 내려가지 이거?
이거 시소의 원리라고 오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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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만 다 가면 되는데.
저것 때문에 우리 바보 되는 거야?
아니야! 나 다 맞췄다고!
이거 바보는 못 깬 타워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할 수 있어.
이렇게 백앤아는 바보가 되었다.
아니야, 아직이야. 우리 비엔나들. 지금이다. 지금이야. 아, 잠깐만.
지금이야, 지금! 못 점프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좋았어.
오케이!
야, 백앤아는 상식 타워를 다 깼다.
우리는 천재야!
좋았어. 오늘 이렇게 상식 타워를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